책 읽는 치어리더.
안녕하세요. 책 읽는 치어리더입니다. 오늘은 매일 꾸준히 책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어, 먼저 왜 책을 읽어야 하는지에 대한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저는 작년부터 일 년간 어, 주 오 일, 일 일 일 독을 했습니다. 책을 읽다 보니 어, 독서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꼈는데요. 책 읽기는 저자와의 대화라고 생각합니다. 저자와 대화를 하다 보면 제 생각이 점점 분명해질 때가 있어요. 제 생각들을 선명하게 알게 되면 나 자신을 더 깊이 만날 수 있습니다. 책의 저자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시대를 불문하고 아무리 멀리 있어도 유명인이라고 할지라도 책을 통해서 저자들을 만나고 대화할 수 있습니다. 저자가 경험했던 것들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간접 경험으로 얻은 것들은 내게 삶의 지혜로 축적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힘든 부분이 인간관계잖아요. 사람을 이해하는 순간 모든 인간관계의 해결책이 보입니다. 소설을 읽게 되면 다양한 등장인물을 만나게 되고 등장인물에게 자연스럽게 감정이입을 하면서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인간에 대한 이해가 폭넓어지는 거죠. 결국 우리의 삶의 목적은 인간에 대한 폭넓은 이해가 아닐까요? 제가 느꼈던 이런 독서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리고 싶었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어졌는데요. 매일 제가 꾸준히 책을 읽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효과가 좋았던 세 가지 방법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봅니다. 정기적으로 도서관을 방문하는 것은 책을 가까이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대출과 반납이 순환적으로 이루어져 책을 가까이 할 수 있습니다. 반납 기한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책 읽기를 게을리할 수 없습니다. 데드라인은 사람을 부지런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 네이버 카페나 평소 좋아하는 출판사에서 진행하는 서평 이벤트에 참여합니다. 출판사에서 신간이 나오면 책을 읽고 인터넷에 서평을 올리는 서평단을 모집합니다. 서평 이벤트에 신청해서 당첨이 되면 무료로 신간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서평 이벤트에 올라온 다양한 신간들을 고르다 보면 어느새 책을 고르는 안목이 높아집니다. 기한 내에 책을 읽고 서평을 올려야 하기 때문에 틈틈이 책을 읽게 됩니다.
저는 네이버 카페 리뷰어스 클럽에 가입했습니다. 카페에 가입을 한 후 서평단 모집에 서평단 이벤트를 클릭을 하면 다양한 출판사에서 진행하는 서평 이벤트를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 좋아하는 출판사에서 진행하는 서포터즈 모집도 신청해 보세요. 당첨이 되면 그 출판사의 신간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현재 샘앤파커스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한 달에 두 번 신간을 받고 기한 내에 서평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강제성을 띤 책 읽기와 병행하면 책 읽기를 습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잠자기 전에 단 오 분이라도 책을 읽습니다. 만약 너무 피곤하거나 불을 켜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이북이나 오디오북을 활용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제가 이용하고 있는 도서관의 전자도서관에서 이북을 대여해서 보고 있습니다. 저는 군포시 도서관과 경기도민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경기도 사이버 도서관을 이용합니다. 스마트폰의 앱스토어에서 여러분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 도서관 앱을 검색해 보세요. 도서관 앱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회원 가입을 한 후 메뉴에서 전자도서관으로 들어갑니다. 최대 다섯 권 칠 일간 이북을 대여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북으로 주로 소설을 읽는데요. 소설은 이북이라는 매체로 읽기에 좋더라고요. 잠들기 전에 삼십 분만 투자해도 일주일에 한 권은 충분히 읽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계속하려고 합니다. 바로 쾌락과 보상을 주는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 덕분인데요. 매일 어떤 일을 꾸준히 하기 위해서는 뇌에 보상이 주어져야만 합니다. 저는 블로그에 서평을 올리면서 성취감을 느꼈는데요. 요 아래 주소에 들어가 보시면 제가 읽은 책 서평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매일 백 쪽 읽기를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점차 이백 쪽, 삼백 쪽으로 늘려나가 보세요. 책 읽기가 습관화되면 어, 목표를 좀 더 높게 잡으세요. 일주일에 두세 권이면 한 달이면 열 권, 일 년이면 백이십 권이 됩니다. 매일매일의 책 읽기가 쌓이고 쌓이면 어마어마하다는 걸 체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매일 책을 읽으면 여러분의 사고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사는 대로 생각하지 않고 생각하는 대로 살 수 있습니다. 매주 제가 읽은 책 중에서 재미있는 책, 보석 같은 책을 선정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책들을 소개할 예정이고요. 제가 아이를 키우는 엄마이다 보니 음, 아이들 책 중에서 좋은 책들을 또 골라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책에 관한 제가 아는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매일매일 책 읽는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책 읽는 방법에 대한 독서법 관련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